자유형에 있어서 발차기는요, 말 그대로 추진력이에요. 물고기나 돌고래나 지느러미가 있어서 그걸로 추진력을 얻듯이 자유형 할 때는 이 발차기, 자유형뿐이 아니라 모든 종목에 있어서 발차기가 추진력을 얻게 할 수 있는데요. 이때 발차기 발 위치와 무릎이 얼마나 꺾이고 안 꺾이고 그리고 킥으로 인해서 얼마나 앞으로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발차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발차기는 물안경 한번 쓰고 여기 벽을 잡아주시겠어요? 이렇게 있으면 발차기를 찰 때 무릎이 너무 많이 구부려져도 안 되고 너무 많이 펴져도 안 돼요. 편하게 킥을 차는데 살짝만 여기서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무릎을 꾹꾹꾹 눌러서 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꾹꾹꾹꾹꾹꾹꾹. 발은 팔자가 아니라 A자를 그린다는 생각으로, 발이 이렇게 벌어지면 킥이 다 새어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자를 친다는 생각으로 무릎 꾹꾹꾹꾹, 무릎을 너무 구부리지도 말고 피지도 말고 부드럽게 꾹꾹꾹꾹 눌러서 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발차기 굉장히 잘 차시고 힘있게 차시고 앞으로 나가는 게 느껴지는데요. 자꾸 킥을 차실 때 엉덩이가 가라앉거든요. 그때는 복근, 코어에 힘을 살짝 주셔서 상체를 살짝 엉덩이 부분을 띄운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되는데, 너무 허벅지랑 종아리, 발목에만 힘을 주시니까 몸이 점점점 깔아앉고 무겁게 앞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이때 엉덩이 약간 똥꼬에 힘을 준다거나 약간 배에 힘을 줘서 엉덩이를 살짝 띄우면 같은 힘을 주고도 더 멀리 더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약간 엉덩이를 띄운다는 생각을 갖고 킥을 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킥을 차고 있는데요. 이거는 잘못된 킥을 알려드리려고 차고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무릎이 너무 뒤로 제껴지고 또 킥이 물속으로 많이 눌러서 차는 것보다 물장구 치듯이 물만 막 치고 있는데요. 이렇게 차는 킥은 멀리서 보거나 물 위에서 보면은 되게 멋있고 강하게 찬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힘은 두 배로 들고 앞으로 나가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킥을 찰 때는 무릎을 너무 굽히지 말고 딱 무릎이 굽혀질 때 발목으로 물을 눌러줄 수 있을 정도로만 딱 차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킥은 제가 아까 찬 오살의 킥이랑 다르게 정확하게 차려고 지금 차고 있는 킥인데요. 이 킥은 아까 킥과 다르게 무릎이 정확하게 많이 안 올라가고 최대한 발목을 이용해서 물 밑으로 꾹꾹꾹 눌러주려고 생각하고 차고 있는 킥이거든요. 이렇게 킥을 차게 되시면 물장구는 좀 덜 칠지 모르고 좀 더 파워풀하게 안 보일지 몰라도 한 번 찰 때 두 번 차는 킥보다 좀 더 멀리 가고 힘있고, 그리고 한 번 찰 때 발목을 이용해서 끝까지 눌러줌으로써 추진력을 좀 더 얻을 수 있는 킥입니다. 발차기를 차실 때 약간 팁 아닌 팁이 있다면, 이 무릎을 너무 이렇게 찬다고 막 이렇게 막 휙휙 차는 것보다 무릎을 살짝 살짝 각도를 살짝 줄이신 다음에 이 발끝이 A자가 되도록 살짝 이렇게 차면 물이 다 바깥으로 새는 거예요. 허벅지 안에만 힘이 들어가고, 이 허벅지 전체와 이 무릎 밑 종아리를 이용해서 발목을 포인트를 살짝 준다는 느낌. 그렇다고 해서 너무 A자로 주면 종아리에 쥐가 나고 발바닥에 쥐가 나니까 힘을 살짝 뺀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이 스치든 안 스치든 느낌을 가지면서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면서 이런 식으로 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힘을 줘서 차면 이렇게 뻣뻣해서 쥐가 올라올 수 있으니까 팔자가 아닌 엄지발가락이 살짝 스치듯이 발목을 살짝만 포인트만 주시고 이렇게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서 이렇게 차시면 좀 더 원활하고 좀 더 편하고 좀 더 바르게 하실 수 있는 킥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